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1절 103주년을 맞아 근현대사 기념관을 다녀왔습니다. 서울 강북구 419로에 위치한 근현대사 기념관은 동학농민운동부터 4.19 혁명까지의 역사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는 박물관입니다. 치열하게 일제에 맞서 싸운 독립운동가들의 모습이 모든 이들의 민족의식을 북돋워주는 역사의 산교육장 근현대사 기념관을 가보시죠.
근현대사 기념관은 강북구 419로에 위치한 독립정신과 민주주의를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는 박물관입니다. 구한말부터 4.19 혁명까지의 역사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는 1층은 상설 전시관이고 2층은 기획 전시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느 기념관과는 달리 민초운동인 동학농민운동을 필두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을사조약 문서 등과 사진 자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가들의 활동 모습들을 사진과 조형물로 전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비디오로 보여주는 민족 항거 역사는 어린이들에게뿐만 아니라 성인들에게도 민족의식을 북돋워주는 산교육장입니다. 의열단과 윤봉길 의사 자료들, 3.1 독립선언서, 임시정부 관련 자료들, 일제 독립운동가들의 활동 모습들 등 치열하게 일제와 맞서 싸운 독립투사들을 알리는 사진과 기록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동학농민운동부터 1949년 4.19 의거까지의 산 역사를 볼 수 있는 생생한 전시관입니다. 관람은 무료이며 주차장이 협소하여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편이 좋습니다. 강북구의 과거와 현재를 볼 수 있는 전시회 강북구의 옛 모습을 찾아서가 근현대사 기념관 특별전시관에서 전시되고 있습니다. 강북구의 변천사를 3부로 나누어서 볼 수가 있는데요. 1부는 강북구의 탄생편으로 강북구의 옛날 지도를 대한제국기, 일제시기 등 연대순으로 볼 수가 있어서 행정구역의 변천사를 알 수가 있습니다.
2부는 근현대 기록으로 본 강북구 편으로 1907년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강북구의 변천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 사진과 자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부는 추억 속의 강북구로 개인의 삶과 강북구, 학교 생활과 강북구로 나누어 전시되고 있습니다. 강북구의 교육과 생활상을 담은 앨범과 구술자료, 도서 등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전시 기간은 3월 31일까지이고 관람 시간은 평일과 주말 및 공휴일은 10시부터 17시까지이고 월요일은 휴관으로 1시부터 2시는 점심시간입니다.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3.1절 103주년을 맞아 가족과 함께 근현대사 기념관을 가보시는 것도 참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